제 돈 주고는 덱스 요거를 159,500원 주고 구입할 것 같지는 않습니다. 안녕하세요. 잇섭의 다잇섭의 잇섭입니다. 오늘은 갤럭시 S8에서만 사용할 수 있는 새로운 제품 데스크탑 익스피리언스의 줄임말로 삼성전자의 덱스에 대해서 살펴보려고 합니다. 삼성에서 새롭게 보이는 요 덱스는 갤럭시 S8에서만 사용이 가능하며 가격은 15만 9천원으로 사실 조금은 약간 비싼 가격을 갖고 있습니다. 아무튼 덱스를 사용해보기 전에는 이 제품이 좋고 나쁜지 판단을 할 수 없기 때문에 지금 바로 언박싱과 이 제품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성전자의 덱스 Desktop Experience라고 적혀있네요. 여기 보니까 뭐 HDMI, UHD 4K까지 출력이 가능하며 100MB Ethernet, 그리고 USB 2.0 두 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요즘 기가바이트 인터넷이 보급되고 있는데 100메가급은 조금 아쉽습니다. 그리고 USB도 요즘 2.0에서 더 넘어가는 추세인데 지금은 좀 낮은 것 같아요. 물론 삼성에서 처음 했기 때문에 이럴 수도 있다고 봅니다. 차차 더 개선해 나가면 되니까요. 개봉을 해봅시다. 이렇게. 자, 뭐 박스는 역시 액세서리를 뜯는 것처럼 간단합니다. 위쪽에는 이렇게 본체가 들어있고 간단 사용 설명서, 그리고 이렇게 충전 어댑터와 USB 케이블이 들어있습니다. 뭐 끝이에요. 이렇게 본체와 사용 설명서, 충전 어댑터와 이렇게 USB 케이블이 있는데 요거는 보니까 어떤 케이블이냐면 USB-C 타입을 이용하는 케이블입니다. 그리고 어댑터 이렇게 있는데 요거는 갤럭시 S8에 들어간 것과 동일한 것 같습니다. Fast charge가 가능한 충전기. 요 본체는 약간 무선 충전기와 비슷하게 이렇게 있다가 이렇게 싹 올리면 올라가는 방식, 요런 방식으로 갖고 있습니다. 이렇게 슉, 이렇게 슉. 뒷면에는 아무것도 없고요. 그리고 위쪽에 보면 두 개의 USB 포트와 이렇게 유선 랜 포트, HDMI 포트와 USB-C 타입 포트가 있습니다. 본격적으로 덱스를 한번 사용해 보겠습니다. 저도 요 덱스는 처음 사용해 보는 건데 일단은 요 덱스의 USB-C 타입 케이블로 전원을 연결해주고 모니터와 케이블은 이렇게 HDMI로 연결해주면 되고 키보드와 마우스는 무선으로 연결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블루투스 연결. 키보드까지 연결하려고 했는데 그 애플 키보드가 잘 안 먹혀서 일단 마우스로만 사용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덱스의 삼성전자의 갤럭시 S8을 연결해주면 이렇게 나오는데 한 번에 알림 확인하기, 그리고 간단하게 멀티태스킹 뭐 이것저것 있는데 치우고 뭐 이렇게 해서 오케이 누르도록 했습니다. 어우, 이렇게 보니까 되게 신기하네요. 스마트폰 하나로 데스크탑처럼 보이는 이런 방식이 되게 독특합니다. 여기서 살펴보면 먼저 왼쪽과 이렇게 그냥 아이콘처럼 나와 있어요. 약간은 윈도우 10과 비슷한 느낌이 들기도 합니다. 이렇게 이미지나 뭐 오디오 이렇게 한 번에 볼 수 있는 내 컴퓨터처럼 이렇게 뭐 내장 메모리나 SD카드 이런 식으로 이제 확인을 할 수가 있고, 인터넷, 이메일, 갤러리와 설정이 있습니다. 갤러리도 보면 이렇게 내가 찍은 사진들을 모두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또 뭐 설정이나 이렇게 누르면 이제 앱들이 나옵니다. 앱들도 이렇게 나와 있고, 이렇게 아이콘을 꺼낼 수도 있어요. 또 요거는 멀티태스킹 화면, 그리고 요거는 홈 버튼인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그 소프트키의 느낌이 나기도 해요. 여기에는 실행 중인 앱들이 이렇게 있고, 그리고 오른쪽에는 이렇게 간단한 정보들이 표현됩니다. 전체적으로 보니까 거의 뭐 데스크탑을 보는 듯한 느낌이 들어요. 이렇게 클릭만 하더라도 스크린샷을 찍을 수 있어서 요 기능은 되게 편리한 것 같아요. 일단은 인터넷 한번 해볼까요? 인터넷을 이렇게 브라우저를 열어서 뭐 데스크탑이랑 동일하다고 하더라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잘 띄워주고 뭐 렉이나 버벅임 없이 잘 띄워줍니다. 오, 되게 좋은데요? 개인적인 느낌은 되게 좋아요. 이제 어플을 또 테스트 해봐야겠죠. 갤러리는 아까 해봤고, 계산기는 이런 식으로 띄어지고, 문서 작업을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워드도 이렇게 나옵니다. 워드 이런 거 허용해주고, 워드도 보니까 윈도우 10에서 워드를 하는 것처럼 되게 신기한 방식으로 되어 있네요. 이렇게 거의 뭐 비슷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제 다른 뭐 서드 파티 어플들을 테스트 해봐야겠죠. 제가 이렇게 뭐 지금 게임 하는 게 히어로즈 아레나가 있고 RP저스 이런 식으로 있습니다. 요렇게 있고, 뭐 다른 게임은 제가 아직 갤럭시 S8에서 설치해 주지는 않았어요. 그리고 DMB가 있는데 DMB도 한번 실행해 볼까요? DMB. 왜 꺼져? 아, 삼성 덱스에서는 DMB 앱을 실행할 수 없다고 합니다. DMB가 되면은 굉장히 좋았을 텐데 요거는 좀 아쉬운 부분이 있네요. 히어로즈 아레나를 한번 실행해 보겠습니다. 네. 소리를 보니까 소리는 덱스 자체에서 스피커가 내장되어 있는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나오고, 또 게임을 하나 더 동시에 실행을 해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보니까 스마트폰에서 멀티태스킹 하는 것과 동일하네요. 이렇게 하나의 메인 창이 띄어져 있다면 이렇게 뒤에 창은 정지해 있는 것 같은데 동시에 되는 것 같은 듯 하면서도 동시에 되는 것 같지는 않은데, 네, 이렇게 게임을 한번 해보고 여러 가지 테스트를 한번 해봐야겠어요. 네, 오, 게임은 부드럽게 잘 돌아가는데, 역시 이거 삼성 잘 만들었는데. 화면 또 늘려볼까요? 화면 늘리기. 아, 이게 참 아쉽네요. 리니지2 레볼루션 같은 경우에는 덱스를 위해서 이제 앱 세팅이 최적화되어 있다 보니까 뭐 전체 화면이나 여러 가지 방식으로 이제 창을 좀 조절할 수가 있는데, 덱스 전용 앱이 아닌 경우에는 이렇게 고정된 스마트폰의 그 화면 크기로 이용을 해야 합니다. 그거는 좀 아쉬운 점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왜냐면 전 세계 사람들이 갤럭시 S8만 사용하는 게 아니다 보니까 굳이 갤럭시S8 거기다가 덱스에 맞춰서 최적화할 필요가 없는 것이죠. 여기서 또 유튜브를 한번 실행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유튜브를 실행해보고 동시에 영상 재생하면서 게임을 할 수 있는지 볼게요. 이렇게 제가 어제 올린 영상을 이렇게 옆에 두고 광고는 끝까지 봐야죠. 네, 이렇게 보니까 영상 재생은 백그라운드에서 계속 돌아갑니다. 하지만 게임 같은 경우에는 동시에 할 수가 없어요. 아, 영상도 동시에 안 되네요. 이렇게 보니까 이제 창으로 넘어가면 영상은 자동으로 이제 일시 정지가 되고, 이렇게 게임 또 하나를 클릭하면 또 하나에서는 이렇게 화면이 멈춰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죠. 즉, 이렇게 여러 창을 띄어서 멀티태스킹을 할 수는 있지만 제대로 된 멀티태스킹이라고 볼 수는 없겠습니다. 근데 정말 데스크탑처럼 잘 만들어져 있어요. 요런 거는 되게 잘 만들어 놨는데, 유튜브 창도 이렇게 네, 늘릴 수 있고, 네, 뭐 렉이 걸리거나 하진 않는데 뭐 화질은 약간 조금 뭐 아쉽네요. 근데 또 게임을 하지 않고 인터넷을 하니까 영상은 또 계속 재생되면서 쓸 수가 있습니다. 뭔가 조금 가이드가 필요해 보이는데 뭐, 그리고 또 이렇게 인터넷 창을 열었을 때 보통 PC 화면이 먼저 띄어져야 하는데 모바일 화면이 먼저 띄어지는 것도 조금 아쉽습니다. 처음부터 이렇게 PC 화면을 띄워주면 더 좋은 것 같은데, 근데 진짜 삼성이 잘 만들었어요. 마치 미래의 데스크탑 상을 보는 듯한 느낌이 듭니다. 네, 오, 되게 잘 만들었는데. 자, 이렇게 삼성전자의 덱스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이 덱스에 대해서 제가 한번 살펴보니까 미래의 데스크탑 상을 보여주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한편으로 아쉬운 점은 이런 모델을 삼성전자가 처음 만들다 보니까 조금 아쉬운 점은 몇몇 있었어요. 뭐 멀티태스킹에 대한 부분이나 뭐 모바일과 PC에 대한 이렇게 전환 같은 부분에 대해서는 업데이트나 추후 모델에서 개선해야 된다고 보여집니다. 하지만 또 가장 중요한 것은 이렇게 덱스가 정말 잘 만들어 놨다고 하더라도 사실 이게 효율성이 있는지 그게 의문이 듭니다. 왜냐면 갤럭시S8 같은 경우에는 스마트폰이니까 항상 휴대하고 다녀요. 하지만 덱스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일단 모니터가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그 모니터에 있는 환경에서 덱스를 사용하려면 덱스를 챙겨야 하고, 그리고 이렇게 별도의 덱스 충전기, 그리고 무선 마우스와 또 무선 키보드까지 모두 이렇게 이런 세트를 챙겨야 됩니다. 과연 누가 이렇게 많은 세트를 가방에 넣어서 항상 휴대하면서 갖고 다닐까 의문이 들어요. 이렇게 들고 다닐 바에는 노트북을 구매해서 제대로 된 윈도우 환경에서 사용하는 게 더 낫다고 생각됩니다. 어쩌면 뭐 어차피 덱스를 사용하려면 모니터가 있어야 되니까 모니터가 있는 환경에서는 키보드와 마우스가 있으니까 요 덱스 하나만 들고 다니면 된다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키보드와 마우스, 모니터까지 모두 있는 환경이라면 데스크탑 컴퓨터도 있겠죠. 그렇다고 해서 효율성이 그렇게 막 떨어진다고 생각이 들지 않는 것은 대기업 같은 경우에는 컴퓨터로 뭐 이것저것 뭐 보안 때문에 사이트로 들어갈 수가 없다 보니까 그럴 때는 이제 덱스를 고정된 자리에 하나 구비해두고 그렇게 해서 이제 스마트폰으로 보안이 안 걸린 뭐 인터넷 사이트나 이렇게 활용하는 것도 괜찮아 보입니다. 뭐 덱스의 기능은 되게 좋은데 효율성이 떨어져서 제 돈 주고는 덱스 요거를 15만 9,500원 주고 구입할 것 같지는 않습니다. 물론 리뷰를 위해서 구입했긴 했지만 저는 덱스 구입을 추천하지 않습니다. 개인적으로 덱스는 삼성전자가 해야 될 게 아니라 구글이 전체적인 안드로이드 차원에서 시작해야 됐다고 보입니다. 그러면 또 대부분의 스마트폰이 사용 가능하니까 또 뭐 이야기가 달라질 수도 있겠죠. 이 영상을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댓글, 그리고 좋아요와 구독하기도 꾹꾹꾹꾹꾹 눌러주세요.